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이십만의 군중을 모아서 인터넷 예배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밤 꿈에서 하늘의 주소를 꼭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성도들에게 알려주면 저는 더 많은 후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예수님과 마리아님도 함께 나오셔서 동참을 해주시면 후원받기가 더 쉽다는 점을 살짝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성도들은 제가 그렇다고 하면 그냥 믿도록 이미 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과 마리아님이 바쁘시면 하나님만 나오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세 분이 함께 나왔다고 말을 해도 성도들은 그냥 믿을 것입니다. 그러니 꼭 오늘 밤 꿈에 나와 주십시오. 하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멘. 제 목소리를 듣는 자들은 모든 병이 낫고 아픈 것이 사라지고 가정이 화목해진다는 사실을 성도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저의 목소리를 들으려고 유튜브에 가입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오늘 대제사장의 창세기와 관련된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영광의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이거 잘 안 먹히네. 그냥 좀 알아서 십일조를 내면 되는데 왜 이렇게 의심이 많아? 이거 어렵네. 또 머리 좀 굴려야겠네.
작가 이석, 그래픽 이석, 목소리 이석, 출판사 해인산매, 유튜브 채널 사유의 순간.